1.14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를 불러오는 중. 자, 이제 이렇게 문구도 바뀌었죠. 자, 세계를 불러옵시다. 세계 참여 중. 아, 제발. 아우, 렉 걸려, 렉 걸려. 일단 어디 보자. 과연! 아, 뭐가 생기진 않았네요. 어쩔 수 없죠. 일단 야간 투시한 수료 전부 다 빼주고, 아, 이제 기본 명령어도 바뀌었죠. 이제 이펙트 명령어도 바뀌었죠. 아, 예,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이제 여기서 이제 새로 나온 효과를 받아줍시다. 그 전달체의 힘인가 그거. 그 영어로 뭐지? 오, 전달체의 힘. 아, 근데 더 잘 보이진 않네요. 뭐 딱히 조금 그냥 야간 투시 걸게요. 뭐 아직 되나? 아, 이것도 안 돼요. 명령어가 너무 많이 변했는데? 설마. 이게 훨씬 좋다. 물 밖에서는 야투가 안 걸리네. 일단 제가 지금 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진짜 1.13은 무조건 일단 제일 첫 번째로 하겠다고 장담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거. 너무 어색했어요. 나이트 있는 게 진짜 이 뭐냐, 이거 무슨 집이었지? 이 찻집에서 이게 전 진짜 이 나이트를 진짜 없애고 싶었는데 업데이트가 안 돼서 못 없앴거든요. 아, 드디어 없애네 이거. 이래야 깔끔하지. 아, 맞다.
아, 그리고 또 뭐 바꿀 게 있나? 강보다도 일단 지금 다른 것도 좀 우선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바뀐 게 있나? 아, 바꿀 게 있나? 아, 바꿀 거 하나 있다. 이것도 바꿔야지. 이거를 이번엔 이걸로 바꿔볼까? 참, 껍질 바뀐 걸로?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제 앞으로도 이거를 참, 이 껍질 벗긴 걸로 바꿀까 봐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제 이 공원 입구는 다 껍질 벗긴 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1.13이 아쿠아틱 업데이트가 주 업데이트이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이것도 엄청 이제 이런 사소한 업데이트나 명령어 관련 업데이트도 엄청 큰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아쿠아틱보다 이 업데이트를 더 좋아할 수도 좋아한 걸 수도 있어요. 사실상 아쿠아틱 업데이트는 그렇게 많이 도움되진 않거든요. 도시 건설에 뭐 아쿠아리움이나 그런 걸 따로 제대로 맘 잡고 짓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또 버튼이나 가마판 바꾸고 싶은 게 있었을 텐데 왜 생각이 안 나지? 이제 이게 1.13에 가마판이나 그런 게 추가가 돼가지고 이제 가마판이랑 버튼이, 아, 맞다! 여러분들 진짜 제일 중요한 걸 까먹고 있었네. 이제 1.13 돼서는 이제 이거 상자가, 이 상자를, 상자 어디 갔어? 이제 시프트 누른다 상자 설치하면 이렇게 따로따로 설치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도 이게 중복 설치가 가능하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사물함을 제가 이거를 전체 이렇게 더 일반, 더 일반으로 했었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일반, 죄송해요. 잠시 끊겼었네요. 일단 이렇게 계속 상자를 이제 상자만 해도 이제 덧상자를 굳이 안 써도 상관없는 시대가 왔다 이 말이죠. 그런 의미로다가 계속 이렇게 상자를 좀 바꾸어주는 이런 노가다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일단 학교에 이제 사물함들을 전부 다 치원이라고 하나? 아무튼 그걸 성공했어요. 다 마쳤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한번 1.13도 되고 그랬으니까 한번 command나 약간 그쪽에 뭐 또 달라진 게 있나. 아니, 달라진 건 엄청 많은 거를 제가 거의 다 알고 왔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달라졌으니까 좀 command 안 되는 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수정도 한번 해보고 좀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게 아니 원래 이 command가 아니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명령어에서 TP 명령어 있잖아요, 여러분들. TP 명령어에는 이렇게 이게 명령어에 마인크래프트 명령어에 이게 상대 좌표라는 개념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물결 표시로 나타낼 수 있는 이거 개념인데, 일단 이게 지금 이렇게 TPA하고 이렇게 물결 표시 세 개가 <clears throat> 똑같은 제 위치에 이렇게 이거 TP 해준다는 거고, 여기서 Y 좌표가 1 올리면 한 칸 위로 뭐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이런 상대 좌표인데, 이게 1.13이 되고 나서부터인가 이걸 command block에 입력하면 이 상대 좌표를 원래는 플레이어 기준으로 해줬는데 이제는 이걸 누르면 이렇게 이 command block 기준으로 상대 좌표를 해요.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command block 한 칸 위에서 TP라면 이렇게 command block 한 칸 위에서 TP 되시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게 엘리베이터 완전히 고장이 났어요. 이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TP하면, 이거는 지금 이거 명령을 좀 고쳐놔서 그렇고, 이렇게 TP를 하면 이렇게 command block이 끼고 이렇게 뭔가 좀 고장이 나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 상대 좌표를 바꾸다니 너무 대범하지 않나요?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아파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1층 이렇게 된다니까요? 원래 이게 잘 되던 건데 갑자기 이게 1.13 돼서 command를 좀 바꾸긴 했는데, 와, 진짜 상대 좌표를 이렇게 바꿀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안되겠다. 일단 지금은 멘탈이 좀 부셔질 것 같군요. 아니 진짜 하다못해 상대 좌표를 바꿀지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
아무튼 간에 그러면 이 상태좌표를 한번 다시 한번 어떻게 해야지 다시 되는지 한번 알아보고 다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법을 알았습니다. 와, 진짜 어떻게 알았느냐. 이게 command block 딱 설치하고 제가 원래 TP, AP 대충 이런 식으로 썼었잖아요. 그럼 원래 1.13 이전에서는 이게 제가 저를 기준으로 한 칸 위로 TP 시켜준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Y 좌표를 이렇게 한 칸 위로 TP 시켜준다. 그런 명령어였는데 이게 1.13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를 command block을 기준으로 두 칸 위로, 아니 한 칸 위였나? 두 칸 위로 TP 시켜준다. 그런 명령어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TP를 쓰기 전에 바로 1.13에서 엄청나게 바뀐 명령어죠. execute를 써주는 겁니다. execute에서 이렇게 많은 구문들이 또 추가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저는 이 execute에 at을 사용해 줄 겁니다. 이 at을 이렇게 써주고 ap 이렇게 써주면 이게 저를 기준으로 무슨 명령어를 실행시켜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쫙 답이 나왔죠. 이제 execute ap 친 다음에 여기서 그냥 run을 쳐줍시다. 달리다 run. 이게 이거 일반 명령어에서 이거 슬래시랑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그럼 run을 쳐주고 제가 쓰고 싶은 명령어죠. tp ap 이렇게 해줍시다. 1을 붙이자. 이렇게 해주면 명령어를 실행했을 때 이렇게 저를 기준으로 한 칸 위로 얘가 TP를 시켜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이용해서 한번 여기를 싹 바꾸고 아파트도 한 개만 바꿔서 나중에 WorldEdit이 생기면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됐다. 후, 이런 진짜 도시하면서 이렇게 노가다한 것도 오랜만이네요. 일단 그럼 이제 엘리베이터 명령어는 바꿨고 한번 또 다른 명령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차리트리 저 고속도로 명령어 없고, 치킨집 없고, 공원 없고, 미용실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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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고쳤고, 없고, 고쳤고, 또 왜 명령어가 있는 데가 있나? 학교. 학교 없고, 명령어 없고. 일단 지금 이제 고칠 거는 거의 다 고친 것 같죠, 명령어 쪽에서는. 자, 그럼 이제 한번 1.13으로 이제 돌아온 김에 1.13에 걸맞은 약간 그런 건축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냥 그 걸맞는다는 게 1.13 바다 관련한 그런 건축물이 아니라 1.13에 추가된 건축 재료들? 그런 걸로 약간 맞는 건축물을 좀 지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일단 어느 게 좋을까? 일단 약간 나무 같은 것들을 좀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바닥은 그러면 이거 껍질 벗긴 걸로 한번 쫙 한번 도배를 해보고, 일단 뼈대를 같은 걸 뭘로 해야 될까? 1.13에 추가된 것들이, 자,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을 좀 했어요. 어느 정도만. 이게 어떻게 됐냐면, 자, 봐보세요. 여러분들, 자, 들어갑니다. 자, 제가 일단 지금 이렇게 정도 좀 해놨거든요. 지금 이 정도. 여기 지금 딱 이렇게 책상이 있고, 가스레인지야, 가스레인지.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해놓고 여기 딱 이 신발을 놓고 들어가야 되고, 딱 들어와서 딱 여기 있고, 여기 셀프 배식을 받는 것도 있고, 여기 책 보는 데도 있고, 그리고 이게 지금 물레베이터거든요. 여기가 내려가는 곳, 여기가 올라가는 곳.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2층이고 여기는 내려가는 곳이고, 이렇게 물레베이터까지 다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여기에 세부 인테리어는 나중에 알아서 하는 것으로 하고,